안녕하세요, 꽃여사입니다. 오늘은 롯데백화점 본점에 쇼핑하러 갔다가 제가 좋아하는 제이먼트 팝업스토어가 열리게 되어 들르게 되었는데요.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여성 의류 브랜드샵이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트위드 느낌의 옷들이 많고 압구정에도 샵이 있어요. 백화점 브랜드 제이먼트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여름은 트위드가 정말 유행 중인 것 같아요. 트위드 세트 같은 거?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영상과 사진 촬영을 허락해주셔서 찍을 수 있었습니다. 블링블링하고 우아한 새틴 소재의 블라우스와 패턴 치마. 자체 제작 의류라 기성 의류보다 훨씬 고급지고 디테일이 강하더라고요. 제일 먼저 입어본 별사탕 크롭 블라우스와 비비 롱스커트. 온라인 메인 화면에서 봤던 디자인이에요. 저는 생각보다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예쁜 넥라인과 흐르는 느낌의 스커트가 잘 어울렸습니다. 이 옷은 루비 다이아라는 옷인데 사이즈가 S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M 사이즈로 다시 시작해보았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간 박음질 때문에 허리가 들어가 보여서 만족스러웠던 옷이에요. 어깨 라인과 봉제선 하나가 딱딱 떨어지고 나시 원피스의 자켓 세트라서 서로 다른 느낌으로 연출도 가능했습니다. 팝업 스토어에서 제게 맞는 의상을 골라주셔서 아주 신이 났는데요. 눈치 안 보이고 이것저것 추천해주셔서 즐겁게 쇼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입어본 건 진짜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없어서 못 파는 블루톤의 트위드 자켓 세트. 제니 트위드라는 제품이고요. 배가 은근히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단품 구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인기가 많았던 다음 착샷. 제이먼트 느낌 가득 나는 옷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뻐서 구매하고 싶었어. 이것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laughs> 너무 예뻐서 반칙이야. 크롭 디자인이나 금장 디테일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독특하고 유니크해서 입어보고 진짜 행복했던 것 같아요. 위아래 블랙이어서 세련돼 보여서 좋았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생긴 치마는 처음 입어보거든요. 저랑 은근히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좋았습니다.
이 제품은 캐시 반팔과 레드핀이라는 제품인데요. 강렬한 레드 캐시미어 상의와 화이트 라인이 들어간 치마예요. 옷을 입을 때 감촉이 좋아서 정말 놀랐던 제품이에요. 상의를 넣어서 입었는데 깔끔하게 떨어졌어요. 플레어로 퍼지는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 미니스커트 기장보다 롱스커트를 더 좋아해요. 평소에 옷 이렇게 입어보는 걸 좋아하는데 어차피 입어보는 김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누가 보면 제가 옷을 파는 줄 알겠습니다만 예쁜 건 같이 공유해요. 안녕! 끝나고 압구정 로데오로 넘어와서 언니랑 커피 한잔 했습니다. 행복! 급작스럽게 준비한 영상이라 영상이 좀 많이 없어요. 다음번에는 많이 찍어볼게요. 안녕!